저는 일단 출근을 하면 이렇게 송장 정리를 먼저 하고요. 오늘 나가야 되는 물건의 리스트를 상품명, 옵션, 수량을 체크를 해서 종이를 뽑습니다. 이렇게 뽑아놓으면 한눈에 오늘 어떤 물건이 몇 개가 나가는지 체크를 할 수가 있어서 저는 이렇게 일을 하는 편이에요.
보통 사입 액세서리를 판매하는 쇼핑몰의 경우에는 귀걸이 제품은 많아도 귀찌를 판매하는 곳은 많이 없고 종류도 적잖아요. 저희는 직접 제작을 하다 보니까 웬만한 디자인의 귀걸이는 귀찌로 변경이 가능하고 귀찌를 주문해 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 귀를 뚫어서 귀찌가 이렇게 인기가 있을지 잘 몰랐는데 쇼핑몰을 하다 보니 귀를 뚫지 않아서 귀찌로 주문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쁜 귀걸이를 봐도 귀찌가 없어서 구매 못하셨던 고객님들에게 다양한 디자인의 상품을 제공해 드릴 수 있고 원하시는 부분으로 커스텀 가능하다는 게 핸드메이드 액세서리를 판매하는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악세사리 쇼핑몰을 창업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단순 사입 상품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디자인을 만들 수 있는 핸드메이드 액세서리를 판매하는 쪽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의 센스와 단순 올인 작업을 할 수만 있다면 누구나 제작 가능하고 다른 곳에 없는 유니크한 디자인을 선보일 수 있어 내 쇼핑몰의 큰 강점이 될 거예요. 만약 디자인이 어려우시다면 사입 상품 귀걸이들도 보시면 보통 귀걸이침이 분리되게 되어 있거든요. 귀걸이를 파실 때 귀찌 디자인만 추가하셔도 큰 메리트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는 액세서리 상품을 구매해 주시는 분들에게 보관용 지퍼백을 꼭 같이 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사업 초기 때부터 지금까지 꼭 지켜나가고 있는 건데요. 확실히 별거 아닌 이거 하나인데도 고객님들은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액세서리 제품은 금속 제품이다 보니까 변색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드리고자 시작한 부분이긴 한데 이거는 정말 저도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보통 그날 나가는 물건을 이렇게 제작을 해서 정리를 다 해두고 한 번에 이 자리에 앉아서 배송을 보내는 편인데, 저희 요즘에 최대 효자 상품이 이 막대 목걸이에요. 그래서 이 막대 목걸이나 기본으로 나가는 롱 목걸이들이 잘 나가는 편이라서 이런 거는 미리 제작을 해둬서 좀 더 편하게 배송을 그날그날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택배 끝! 이제 쇼핑몰 일과의 마지막으로 송장 입력을 하는 시간이에요. 예전에 초창기에는 송장 번호를 하나하나 일일이 다 입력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엑셀로 한 번에 함수를 써가지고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많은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요. 저도 컴퓨터를 잘 다루는 편이 아니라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는데 지금은 많이 안정이 되고 그만큼 효율적으로 일을 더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각 사이트마다 송장 번호를 다 입력을 하면 오늘 하루의 택배는 끝입니다.